입체결합블록 곡선형과 급커브형이 두 개씩 있습니다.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벌써 딱 알아차리셨을 수 있는데, 자, 요게 곡선형입니다. 일단은 여기가 좀 짧고 여기는 좀 길고, 이 홈이 파여져 있는데 원폭 들어간 데가 긴 구간이에요. 그래서 얘네는 코너가 꺾일 때마다 9도씩 돌아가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긴 구간이 끼면은 이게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갔죠? 요게 9도가 돌아간 거예요. 자, 90도 꺾으려면 이게 몇 장이 들어가면 될까요? 예, 10장이 들어가면 90도가 꺾입니다. 그러니까 한 2m 정도를 이렇게 천천히 돌리려면은 이렇게 껴도 돼요. 근데 이제 현장에 보다 보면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는 게 아니라 급격히 돌아가는 이런 그 코너 구간이 있죠. 그래서 요거는 예, 급커브형이에요. 아까 요거하고 차이가 뭐냐면은 한쪽이 많이 짧죠. 한쪽은 길고. 그렇게 해서 이렇게 꼈을 때 이렇게 팍 돌아가죠. 하나에 45도입니다. 45도. 그래서 두 개를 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면 90도가 돌아가요. 45도 각도가 두 개니까 90도. 두 개 끼면 90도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돌아갈 때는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90도가 돌아가죠. 예, 90도. 그래서 여기다 또 껴주고 이런 식으로 껴주면은 이렇게 또 가겠죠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짧은 데인데 여기가 더 일직선으로 가야 되니까 지그재그로 끼면 일직선으로 가고, 같은 면을 똑같이 앞면으로 나오게 하면 돌아가게 돼 있고, 이 지그재그 짧은 면 긴 면 짧은 면 긴 면 이렇게 하면 일직선으로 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따가 이제 뜯어내고 시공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하게 되는 거죠.